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권이에요. 오늘 제가 무서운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오랜만이죠. 무서운 이야기는요. 제가 올린다고 했는데 맨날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이제부터는 무서운 이야기를 올릴 수 있을 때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도 조회수는 없이 무서운 이야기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무서운 이야기는요, 바로 채팅이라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Let's go! 채팅을 아주 즐겨하는 경수라는 아이가 있었다. 어느 날 경수가 채팅을 끝내고 자려고 하는데 깜찍이 님께서 깜찍이 님이 방에 초대합니다. 들어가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떴다. 경수는 누구 전에 만난 적 있었나? 깜찍이 아니 없어. 경수 그럼 왜? 깜찍이 왜? 안 돼. 경수 아니. 깜찍이 다행이네. 너 몇 학년? 경수 6학년. 깜찍이 나도 6학년인데? 아 무척 이쁘다. 경수 응 좋겠구나. 깜찍이 응 이쁘고 착해서 인기도 많았는데 근데 며칠 전 교통사고로 많이 다쳤어. 그리고 그 아저씨는 날 강물에 던져버리고 도망쳤어. 난 좋아하는 애한테 좋아한다고 말도 못했는데. 경수 많이 아팠겠구나. 깜찍이 응 하지만 이제는 안 아파. 안 아파. 그리고 난 교통사고 당할 때 목이 다쳐서 몸을 떠내려 가고 목이랑 얼굴만 있다. 내가 강물 위에 모습이 비친 걸 보고 알았어.
이상해. 아니야. 왜 이렇게 무서운 얘기만 하지? 경수 속으론 기분 나쁜 아이라고 생각이 들어 채팅창을 꺼버려 했지만 꺼지지가 않았다. 컴퓨터도 역시 꺼지지 않았다. 헉, 왜 이러지? 깜찍이 내 얘기 좀 더 들어줘. 사실은 나 그 아저씨가 누군지 알아. 경수 무슨 소리야? 그냥 지어낸 얘기 아니었어? 깜찍이 지어내다니. 내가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런 얘기를 지어낼 수 있겠어? 경수 그럼 그 사람이 누군데? 깜찍이 너희 아빠야. 경수의 발밑에서 하얀 눈동자가 불러터진 얼굴 경수를 들여보고 있었다. 헐. 여러분들 무섭죠? 아, 저도요, 이거 읽고 있었는데 이게 진짜 무섭네요. 여러분들. 이제 이 무서운 얘기가 이게 이제 별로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는 몇 개 더 한 몇 개 정도 하려고 했는데요. 이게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권이에요. 오늘 제가 조회수는 없이 무슨 이야기로 올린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의 무슨 이야기는요, 수리입니다. 수리. 이제 들으러 갈까요? 3, 2, 1, Let's go! 어느 날 오후 신혼 부부 집에 수도가 망가졌다. 남편이 있었으면 남편이 살펴봤을 텐데 부인은 수리업자에게 전화했다. 수도가 망가진 것 같은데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네. 몇 시쯤 괜찮으세요? 몇 시간 후 약속한 시간에 수리업자가 왔다. 부인은 아파트 2층에 살고 있었다. 살펴보니 지금은 괜찮은데 1층에 물이 새고 있습니다. 혹시 1층에 항의가 오지 않았나요? 아니요, 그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요. 물이 많이 새었나가요?
점. 네, 조금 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래층 물어보겠습니다. 네, 죄송해요. 일단 먼저 봐주세요. 수리 후 계산을 마치고 수리업자는 나갔다. 시간이 지났지만 업자에게서도 연락은 없었고 아래층 사람에게도 연락이 없었다. 부인은 아래층 사람에게 인사하러 가려고 했지만 별로 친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고 저녁 준비를 했다. 그리고 다음날 아파트 밖에 소란스러워 나가보니 경찰들이 우르르 와 있었다. 같은 아파트 내 이웃에게 물어봤다. 무슨 일 있었나요? 세상에, 죽었대요. 105호 여대생이 죽었대요. 네? 부인은 놀랐다. 어제 물 샐 거라고 한 아래집 105호였기 때문에. 나는 나중에 뉴스로 아래층 여대생 살인사건을 보게 되었다. 범인은 수리업자. 범행은 우발적인 살인으로 처음에는 죽일 생각 없었다고 한다. 와, 여러분들 이거 무섭죠? 저도 이거 듣고 무서웠습니다. 얘기해주는 것만 해도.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권이요. 제가 그때 조회수 없이 그 무서운 이야기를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무서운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무서운 이야기는 바로 밤 낚시입니다. 이제 들어갈까요? Let's go! 연말에 친구와 함께 근처 저수지로 밤 낚시하러 갔다. 평소에는 사람이 없던 곳이라 자주 갔던 곳이다. 그런데 연말이라 그런지 우리 말고도 누군가 있었다. 저수지 낚시하는 곳에서 조금 떨어진 숲속 앞에 차가 서 있고 숲속에서 캠프파이어라도 하는지 빨간 불빛에서 새어나왔다. 우리만 찾는 곳에 다른 사람도 찾아온다는 게 조금 아쉬웠지만 낚시하는데 문제되거나 하지는 않아서 신경 쓰지 않고 낚시 준비했다. 그런데 숲속으로 한 남자가 걸어온다. 이런데 뭐하러 왔어요? 밤낚시죠. 뭐 방해되는 거 있나요? 아니요. 별로 상관없어요. 그렇게 말한 남자는 바로 돌아갔다. 우리도 신경 쓰지 않고 낚시를 하다가 돌아갔다. 그리고 보름 후 신문을 보니 2주 전에 아내를 살해하고 차는 태워 증거인멸을 도모한 남자가 체포되었다고 한다. 사진을 보니 그때 저수지에서 본 그 남자였다. 아, 여러분들 좀 무섭죠? 저도 이거 얘기해주느라 무섭습니다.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저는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권이에요. 오늘도 제가 무슨 이야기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무슨 이야기는요, 바로 이사입니다. 이제 들으러 갈까요? Let's go! 3, 2, 1, 뿅! 새로운 이사한 자취방 건물은 오래되었지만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기분이 무척 좋았다. 그런데 이사 온 첫날부터 머리가 아프다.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 머리가 자끈자끈 아프고 어깨가 무겁다. 게다가 묘한 기척도 느껴진다. 아프다는 이야기에 여자친구가 바로 왔다. 여자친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방 안에 누워있는 나를 쳐다보는 것 같다. 그런데 그런 표정과 달리 방 안은 들어오지 마라. 휴대전화기로 문자를 보내고 있다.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 라고 물어도 응이란 말로 제대로 대답하지 않는다. 애매한 탓인지 설마 다른 남자? 라고 되려는데 오히려 여자친구는 자기야말로 다른 여자랑 연락하는 거 아니야? 라고 발끈 하며 대답한다. 예상하지 못한 대답에 깜짝 놀랐다. 날 의심하는 거야? 라고 나 역시 발끈하며 휴대전화를 확인시켜주는 순간 문자가 도착했다. 아, 최악의 타이밍. 어차피 광고겠지 하며 문자를 확인했는데 여자친구 문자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 아무것도 묻지 말고 빨리 방을 나가자. 여러분들 어땠나요? 좀 무서웠죠? 제가 이거 듣고 좀 무서웠습니다. 끝내기 전에 잠깐 이야기도요. 좋아요 순 없이 올릴 거예요. 이제 끝낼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 권이에요. 오늘도 제가 왜 무서운 이야기를 가지고 왔냐면요. 제가 조회수는 없이 올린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도 무서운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의 무서운 이야기는 바로 고민 상담입니다. 이제 들으러 갈까요? Let's go! 수상적인 건물에 들어가 보면 어떤 장사꾼이 말한다. 당신이 몸에 지닌 금속을 대가로 당신의 고민 해결을 해드립니다. 젊은 여자가 반문해 귀걸이 빼주자 다음날 고민거리가 해결된다.
여자는 점점 장사꾼에게 의존하고 마지막에는 아무 액세서리도 남지 않는다. 결국 여자는 피는 철이잖아요 라면 장사꾼에게 매달리고 다음날 하얗게 질린 여자 시체를 발견된다. 여러분들 좀 무서웠죠? 저도 이거 듣고 말해주고 무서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게 한 이 며칠 뒤면은 이게 한 이게 모아 이거 무슨 이야기 이게 모아보기 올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인형맨의 친구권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일단요, 왜 뭐가 바뀐 게 있죠? 그건 바로 제가 집을 일단 제가 다른 집으로 일단 한번 제가 맵을 들어갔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도 왜 무슨 이야기를 가지고 왔냐면요, 제가 조회수는 없이 가져온다고 했죠. 그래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의 무슨 이야기 이름은요, 새엄마입니다. 이제 들으러 갈까요? Let's go. 새엄마가 집에 왔다. 새엄마는 규칙을 정해놓고 그것을 이길 때마다 심한 벌을 주었다. 물론 나는 벌 받을 수밖에 없다. 규칙은 너무나 엄격했기 때문이다. 어느 날 규칙 하나를 어겼다. 나는 벌을 받고 반성문을 썼다. 아니, 너 글씨 좀 똑바로 써. 왼손으로 쓰는 걸 힘들어요. 며칠 뒤에 나는 또 규칙을 어겼다. 글씨 똑바로 못 써? 혼나고 싶어? 난 반성문을 쓰라니 대답하지 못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는 해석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왜 과연 그 글씨를 못 썼을지 여러분들이 해석 먼저 해주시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과연 얘는 글씨를 못 쓸까요? 3, 2, 1. 이건 해석 시간. 해석. 이후 처음 규칙을 어겼을 때 새엄마는 오른쪽 손을 잘랐다. 그래서 왼쪽으로 쓰는 것이 힘들었다고 하고 두 번째로 규칙을 어겼을 때 왼쪽 손 목도 잘라서 결국 입으로 쓰는 것. 그래서 대답하지 못했다. 연필로 입을 누르기 때문에. 좀 요거는 해석까지 썼는데요. 좀 무서웠죠? 제가 이거 하느라도 진짜로 무서웠습니다. 여러분들 모아보기는요. 일단은 이걸 제가 모아보기는 한 요번 주 토요일날 기다려보세요. 그럼 모아보기 영상이 나올 거니까요. 이제 끝낼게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써주신다면요. 전 다음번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